잘 가. 그래, 내일 보자.
안녕.
어?
어?
저리 비켜!
어?
누가 좀 잡아줘요!
비켜! 비키라고! 뭐야, 비키라니까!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순순히 따라와.
저 이거.
고마워요, 학생.
음...
저기, 방금 그거 뭐야?
상대를 손도 안 대고 한 번에 날려버린 것 같은데.
어, 어...
어?
어?
아, 어,
세상에, 배가 고파서 쓰러진 거였다니.
음, 갑자기 쓰러져서 깜짝 놀랐어.
근데 왜 신이 너까지 먹고 있는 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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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보이는 걸 어떡해.
아,
신이?
어?
탑스피너 플레이어 신이 맞지?
아, 또 그거야.
완전히 유명인이네.
어, 그러는 넌 누군데?
나, 난 첸이야. 만나서 반가워.
사흘 동안이나 아무것도 못 먹었다니 대체 어디에 있었던 건데?
산속에 삼 년간.
뭐? 삼 년씩이나?
우리 할아버지가 기공술의 달인이셨거든. 난 걸음마를 떼기도 전부터 할아버지한테 기공을 배우며 자랐지. 할아버지와의 수행은 엄격했지만 즐거웠어. 아홉. 근데 내가 아홉 살 때 할아버지가 돌아가셔서 도장은 아버지가 물려받으시고 난 혼자 수행을 떠났어.
어, 수행을 떠나?
아, 할아버지가 젊은 시절에 수행하셨다던 깊은 산속으로 가서 문명에서 벗어난 대자연 속에 살면서 기술을 갈고 닦았지.
근데 겨우 아홉 살에 혼자 산속에서 살았다니 진짜 대단하다. 혹시 안 무서웠어?
무서울 게 뭐 있어. 숲속 동물들과 사이좋은 친구가 됐거든.
아, 음.
이건 뭐 동화가 따로 없네. 그건 그렇고 둘 다 먹든가 말하든가 하나만 하지.
그리고 삼 년이 지난 어느 날 난 보게 됐어. 연못 속에서 거대한 용이 나타나는 걸.
바로 그때였어. 난 그때 할아버지의 비전 기술을 익힌 거야.
진짜?
어쩌면 용은 돌아가신 네 할아버지였을지도 몰라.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어, 그래서 드디어 산에서 내려온 거야? 할아버지 기술을 다 익혀서.
그래. 하지만 내가 돈이 없다는 걸 깨달았지.
그래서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고 여기까지 계속 걸어서 왔단 말이야?
산에선 돈이 필요 없었거든. 어. 야, 잘 먹었다. 정말 고마워.
아이, 잠깐 기다려!
뭐?
여기선 돈이 필요하다고. 우와, 여기가 너네 집이야! <laughs>
내 아들 녀석이 신세를 많이 졌구나. 여기 밥값이다.
아, 아, 고맙습니다.
첸, 배가 고파 쓰러지다니 아직도 수행이 부족하다는 증거다.
네.
일 년 더 수행하거라.
네! 기껏 할아버지의 비전 기술을 익혀왔는데.
듣기 싫다. 말 대답하지 말고. 뭐, 방금 뭐라고 했느냐?
할아버지의 비전 기술을 완벽히 익혔다고요.
오, 정말 잘하구나, 내 아들. <laughs>
갑자기 태도가 달라지셨어.
비전 기술이라면 아까 그건가?
사실 내가 수행을 한 진짜 이유는 이거야.
어?
어, 어, 첸, 너도 탑스피너 플레이어야?
탑스피너?
그래, 맞아. 아! 아!
지금 첸은 기의 힘으로 탑스피너를 조종할 수 있는 거야.
할아버지의 비전 기술을 배틀에 응용했구나.
아, 또야!
기의 힘으로 탑스피너를 스테이지로 돌려보냈어.
지켜봐 주세요, 할아버지. 아, 필살 대폭풍! 음, 비전 질풍내격!
놀라운데요. 강하게 회전하면서 색깔이 변합니다.
공격의 비기! 생명의 숨결!